기업들려주는남자. 안녕하세요. 기업들려주는남자 홍복이입니다. 시장이 잠시 쉬어가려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메인 기업들이 잠시 주춤거리면서 개별 기업들이나 테마주들이 강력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시장이 쉬어가려 할 때 대체적으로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업종들이 있습니다. 바로 제약, 바이오, 의료기기 같은 기업들입니다. 제약, 바이오 기업들은 임상 실험 결과 혹은 코로나와 같은 초대형 질병이 창궐하는 등 하나의 이슈에 매우 크게 기업의 가치가 변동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주도주에서 벗어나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줄 때 이슈 한두 개로 투자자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매우 좋은 업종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렇게 돈이 많이 풀려 있는 상황에서 마땅한 투자처가 없어져 버린다면 쉽게 제약 바이오 기업으로 투자 금액의 이동이 몰릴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는 크지만 그렇다고 관심을 배제할 수는 없는 산업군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안정적으로 제약 바이오 기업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중요할까요? 단순합니다. 바이오 산업에서 실제적으로 사용량이 늘어나고 있고 기업의 실적이 매년 좋아지고 있는 기업을 찾으면 됩니다. 거기에다가 새로운 사업의 임상이나 사용 승인 기대감까지 있으면 적어도 단기적인 이슈의 변동성이 큰 기업보다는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줄 것이고, 바이오 제약기업이 시장의 주목을 받을 때 더욱 가치가 부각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래서 공부해보는 이번 기업은 앞서 말씀드린 장점에 거의 부합하다고 생각하는 기업입니다. 파마리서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마리서치는 조직 재생 활성 물질인 피디알엔 그리고 피엔이라는 물질을 활용하여 재생치료, 의료, 미용 치료 제품을 전문으로 생산하고 있는 바이오 기업입니다. 국내 피부 미용과 특히 강남 피부과 에스테틱에서는 일명 연어 필러 혹은 무통 니들로 불리우는 피부 재생주사 피부 케어 제품이 매우 유명해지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피디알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대표 기업이 바로 파마리서치입니다. 주사 통증은 약간 있지만 피부 모공, 트러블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여성분들이 많이 찾는 제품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 합니다.
파마리서치의 피디알엔 에스테틱 제품인 리쥬란 힐러는 이천십사 년 출시한 이래로 연평균 약 오십 퍼센트대의 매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쥬란 힐러는 일반 보톡스와는 달리 내성이 없어 피부 진피층의 근본적인 개선 제품으로 불리우고 있는 제품입니다. 내성이 적다 보니 부작용이 적고 매우 안정적으로 피부를 개선시킬 수 있다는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톡스보다 주입할 때는 통증이 커서 인기가 좀 저조했지만 이천이십 년 시월 시술 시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피부 약물 주입기인 리쥬란 메이트를 출시하고 통증이 확실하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효과도 좋은데 통증까지 줄어들면서 리쥬란 힐러를 찾는 소비자들은 늘어나고 있고, 최근 파마리서치는 기존 리쥬란 힐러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통증 완화와 여성 피부 물광 효과까지 낼 수 있는 제품을 출시하면서 인기는 더욱 거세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여성 피부 관리 시장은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재택근무의 확대와 오프라인 활동의 감소로 시간은 남아도는데 갈 데가 제한적인 상황에서 돈을 쓰고 싶은 욕구가 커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마스크 사용으로 굳이 꾸미지 않아도 되는 이 피부적인 상황까지 직면하면서 차라리 내 몸에 꾸미고 투자하겠다는 심리가 커지게 되었고, 성형, 미용, 헬스케어, 에스테틱 시장으로 돈이 몰리게 된 것이죠. 파마리서치는 피부 개선 부문에서 보톡스에 대항하는 새로운 물질로 피부 재생산업의 중심으로 올라서고 있으며, 입소문을 통해 서서히 기업의 실적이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불어 단순히 리쥬란 제품뿐 아니라 보톡스 제품인 리엔톡스, 필러 제품인 리쥬비엘, 그리고 피엔 성분을 활용한 화장품 제품도 이미 개발하고 상용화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최근 피부 에스테틱 전문점 트렌드가 다양한 시술을 세트화하여 리프팅, 안티에이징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패키지 시술이 트렌드입니다. 파마리서치의 이런 에스테틱 종합 패키지가 가능한 제품군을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토탈 서비스 및 제품 판매가 가능합니다. 기존의 인기를 구사하는 리쥬란 제품에 다양한 자사 제품군들도 패키지로 판매할 수 있어 파마리서치의 매출은 크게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내 시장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파마리서치의 성장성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보톡스 제품인 리쥬비엘 제품이 동남아시아 따이공을 통해 시장을 넓혀나가고 있고, 엘지화학에서 이 리쥬비엘 제품의 중국 판매권을 라이선스 아웃하면서 중국에도 진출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중국의 품목 허가가 진행 중에 있고요. 엘지화학은 이미 중국에서 필러 제품인 이브아르가 중국 필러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만큼 파마리서치의 이 보톡스 제품과 시너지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이천십팔 년도부터 판매하고 있는 이 코스메틱 제품인 리쥬란 힐러 코스메틱은 이천십팔 년 중국 타오바오, 샤오홍슈 등 온라인 시장에 진출하여 코로나임에도 매년 두 배 이상의 매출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도 이 파마리서치의 에스테틱 제품들은 승승장구하고 있고, 앞으로도 중국과 국내 시장에서 기대되는 요소가 많기 때문에 충분히 파마리서치 실적의 추가 상승이 가능하여 이 기업 가치가 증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에스테틱 제품뿐 아니라 피엔을 이용해 만들어진 관절 주사액인 파마리서치의 콘쥬란 제품도 히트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콘쥬란 제품은 퇴행성 관절염을 가지고 있는 환자의 연골 부분에 주입하여 무릎의 연골을 강화시켜 환자의 무릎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무릎 움직임을 개선시켜줄 수 있는 주사제입니다. 대체적으로 퇴행성 관절염의 최종 치료는 인공관절 수술밖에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작용이 일부 있고 재수술을 하기에는 매우 어렵기 때문에 정말 너무 아프고 힘들 때 최종적인 대안으로 이 선택을 받았던 수술입니다. 그리고 그 결정을 하기까지 과정이 너무 힘들고 지쳐 환자들이 매우 고통받던 부분이었습니다. 이러한 아픈 고통을 진정시켜주던 기존의 치료제가 히알루론산과 스테로이드였지만 히알루론산 주사제 효과가 별로 없었던 환자들은 다른 대안이 없었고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야 한다는 점에서 환자들 입장에서는 매우 힘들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콘쥬란 제품이 새로운 대안으로 나오게 되면서 기존 히알루론산이 먹히지 않던 환자들이 대거 콘쥬란 제품으로 갈아타면서 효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재생의약품의 특성으로 식약처로부터 연골 기능 개선에도 효과를 입증받게 되면서 히알루론산보다 더 좋은 경쟁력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보험급여에도 적용받게 되었는데 히알루론산은 급여 인정 횟수가 육 개월에 삼 회, 콘쥬란 제품은 육 개월에 오 회로 콘쥬란이 비교적 저렴하게 관절염 치료를 여러 번 받을 수 있는 제품으로 경쟁력을 더 많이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출시된 이래로 이천이십 년에는 삼백 퍼센트가 넘는 실적 성장을 보여준 이 콘쥬란 제품이라는 점에서 이천이십일 년에도 놀라운 실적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렇듯 파마리서치는 무섭게 성장하는 피부 에스테틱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고 종합 에스테틱 제품 기업으로도 다양한 제품군을 구축하였습니다. 국내외 시장에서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꾸준한 기업 성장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퇴행성 관절염 시장에서 수술 없이 시술만으로 통증이 경감될 수 있는 획기적이고도 유일한 대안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도 앞으로 노년 인구 급증에 따른 장기적인 수익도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파마리서치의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실적 없이 이슈만으로 올라가는 바이오 기업들 대비해서 월등한 투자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타이밍을 좀 잘 맞추셔서 한번 투자를 어, 고민해 보신다면 좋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으리라 판단됩니다. 네, 오늘 기업 공부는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더욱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안녕.